어, 저희 까불이 오란다를 배우신 선생님이세요. 어, 이 선생님은 제가 지난주에 수업했던 거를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그 영상을 보시고 바로 저한테 전화를 주셨더라고요. 근데 오신 곳이 어디냐면, 선생님 어디에서 오셨어요?
전남 보성군에서 왔습니다.
와, 정말 <laughs> 대단하세요.
<laughs> 여기 기차로 오는데 세 시간 사십 분?
네. 어.
네, 그 걸리는 것 같아요.
여러분, 이렇게 배움의 열정이 많으신 선생님이 여기 수원까지 오셨어요. 세 시간 삼십 분, 사십 분 이렇게 달려서 보성에서 여기까지 오신 이 선생님께 정말 제가 박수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잘 가르쳐 주셔서 어, 정말 유익하고 이렇게 배워보고 싶었던 옛날 과자, 아, 어, 까불이 오란다라는 그런 과자를 배웠는데 어, 먹어보니까 너무 달지도 않고 딱딱하지도 않고 남녀노소 우리 어린 아이들이 더 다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어, 옛날 과자여서 어, 너무 매력이 있었습니다.
<laughs> 음. 네.
그래서 선생님 이렇게 너무 자세하고 꼼꼼하게 다 체크해 가면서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어, 일단 집에 저희도 가서 애들 먹을 거 먼저 해보고 잘 한번 해볼게요.
음. 네.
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.
음.
그리고 요 선생님께서는 저희 지난번에 영상에서 보셨을 때 어, 너무 괜찮았다, 좋았다 했던 부분이 교육 이수증을 저희가 전달을 했었던 부분이 있잖아요.
네네.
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셔서 일부러 저희한테 찾아오신 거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오늘 당연히 그 교육 이수증 준비했죠. 자, 그 이수증 전달식이 있겠습니다. 교육 수료증 성명 양안옥, 과정 디저트 디자인 지도사 까불이 오란다. 일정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. 위 사람은 협동조합 장씨보부상에서 주관하는 디저트 디자인 지도사 과정 중 까불이 오란다 부문을 성실히 수료하였으며 과제 수행 결과가 우수하여 이 증서를 수여함. 이십사 년 삼월 구일 협동조합 장씨보부상 교육원 대표 장선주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보여주시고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네. 네. 아이 어, 법인에 이렇게 등록된 수료증을 받고 나니까 어, 저도 이렇게 같, 이 강사님처럼 지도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가서 열심히 노력해서 어, 한번 수업도 해보겠습니다.
음.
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.
어, 먼 곳까지 또 내려가셔야 될 텐데요. 조심해서 그렇게 내려가시기 바랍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<laughs>
음, 멋있다.
어, 이거 받으려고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?
음.
<laughs>
우와.
아.
진짜 맛있는데?